일주일 정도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셔야 하고 실밥은 십 일 정도 후에 제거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화홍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영상의학과 전문의 이성욱입니다.
시술 후 투석이 바로 가능한가요?
시술 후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바늘 구멍을 저희가 내기 때문에 시술 마무리 후에 한 땀 정도 꿰매서 치료를 해드리고 있고, 대신에 꿰맨 자리는 일주일 정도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셔야 하고 실밥은 십 일 정도 후에 제거하셔야 합니다. 또한 시술 후 투석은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원래 투석하시는 병원으로 이동하셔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시술 후 정기점검이 왜 중요한가요?
어, 이런 투석 혈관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굵은 투석 바늘을 통해서 혈관이 반복적으로 손상을 받기 때문에 풍선 확장술로 혈관이 다시 넓어졌다고 해도 사실 재발은 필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에서 육 개월 정도의 주기로 정기점검이 필요합니다. 정기점검 없이 투석 혈관을 계속 쓰시게 되면 혈관이 더 나쁘게 자란다든지 혈관 모양이 풍선처럼 울룩불룩 부풀 수도 있고, 혈전으로 투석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려서 투석혈관 재개통술로도 완전하게 치료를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투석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중간중간 정기적인 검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시술할 때 많이 아픈가요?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절개만 하기 때문에 해당 부위의 국소 마취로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가끔 가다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아플까봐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를 해도 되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그 정도의 통증이 있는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약을 써서 수면이나 전신 마취를 하는 몸에 해로운 방향으로 마취를 하지는 않고 단순히 주사로 그냥 국소 마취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투석혈관을 통해서 혈액 투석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앞서 말씀드렸던 투석혈관 이상 신호를 스스로 확인해 보시거나 투석이 잘 되지 않는 것 같다라고 하면 지체 없이 화홍병원에 방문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화홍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영상의학과 전문의 이성욱이었습니다.